보세요. 아직은요, 배가 안 고픈가 봐요. 일단 놀고 있어. 일단 놀고 있어. 자, 곧 있으면 녹화 끝내야 되는데. 보세요. 잘 놀고 있는 거 맞을까? 일단 배고프면은 맛있는 거 먹겠죠. 구에는 뭐가 있겠어요? 아휴, 이거 좀 새로워졌네. 네. 아이고, 잘 논다. 아이고, 잘 논다. 아이고, 잘 논다. 아이고, 잘 놀아. 이것이 바로 아기한테 칭찬 주는 겁니다. 저 장난감 같이 잘 거리네요. 이 러버덕 또 가지고 놀아봐. 이 러버덕도 가지고 놀아봐. 재밌을 거야. 여러분, 아이고, 잘 가지고 노네요. 이것도 사실 바닷가에서 가지고 온 이것도 이거 빨리 말해야 되는데. 사실 바다에서 건진 장난감이야. 이것도 사실 바닷가에서 건진 장난감이야. 재밌게 놀아. 네. 이 장난감도 바다에서 얻은 장난감이야. 이것 내가 다시 말해줄게. 이 장난감도 바닷가에서 얻은 장난감이야. 재밌게 놀아. 재밌게 가지고 놀아. 아니, 그래도 재밌나봐요. 얼굴이 보니까. 재밌으면 됐다. 재밌으면 됐어. 잘 가지고 노네요. 이 선물도 어머니가 효도해주시는 선물로 같이 하는 겁니다. 자, 형. 자, 형. <laughs> 됐지? 자, 형. 곧 있으면 방송 끝내고 나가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분유랑 그 장난감 소중하게 간직해. 메어롱.
자, 형 곧 있으면 방송 끝내고 나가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분유랑 배고픈가 봐요. 배고파? 아이고, 지금 얼굴 보니까 얘 배고픈 상태인가 봐요. 일단 분유 빼. 아니. 젖병 빼. 젖꼭지. 아이고, 배고픈가 봐요. 빨리 투척해야죠. 이 안에 미역 들어있어. 먹어. 자, 미역 어때? 미역맛 맛있나요? 네. 아직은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나 봐요. 제 동생 <laughs> 맛없대요. 이거 힘들게 구한 거야. 이거 힘들게 구한 거야. 형 너무 슬퍼. 힘들어 왔어. 도대체 이 말을 몇 번이나 하는지 모르지만, 몇 번밖에 안 했는데? 네, 몇 번밖에 안 했죠. 몇 번밖에 안 한 말을 자꾸 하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은요. 제가요, 동생한테 소중한 일을 했는데요. 여러분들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들도, 동생이 이렇게 어머니처럼 효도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. 효도가 아니지. 형제간의 우애를 지내는 거지. 네. 아무튼, 네, 저는 다음 채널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짜라짜라. 안녕! 형, 나가야 돼. 후회라고 하네요. 이 아파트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. 그럼, 짜라짜라. 아, 내일 봐요. 그럼, 짜라짜라. 그럼, 짜라짜라. 안녕! 응, 내일